아니 잠깐만, 나 세나 해준다 그랬는데 rengar를 뺏겼는데? 렝가 하시는 분인가 본데요? 아니 뭔데? 아니 세나 렝가 오랜만에 하려고 그랬더니 rengar를 뺏겨. 무슨 에바야. <laughs> 아이, 다 짭시다.
찾았다.
자자자, 본계정 랭크고 이번 판은 좀 이겨보자. 오? 오? 나이스. <laughs> 제이스 상대. 뭐 제이스 상대는 할만하죠? 그래서 제이스 근데 좀 자주 나오긴 한다. 오늘만 한 3번 만나는 것 같네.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아야야. 난입 여기까지. 딜교환 한번 잘해주고 라인 다 박았으니까 한번 에코 괴롭히러 가보자. 좋지 있나요? 애매하다. 오, 풀 뺐어. 이런 거 미니언 좀 맞긴 한데 괜찮아요. 난입이랑 W 있어서. 이러면 제이스가 아마 텔포 안 타네? 그럼 죽어야지. <laughs> 잘 가고. 깜짝 킬각 야무졌죠? 아, 근데 첫 개안에 이 난입 렝가 할 때는 웬만해서 톱날 단검 뽑아가고 싶긴 해. 제이스 지금 화났다 하는 게 엄청 감정적인데 보니까 지금? 어떻게 할 건데? 화나면 어떻게 할 건데? <laughs> 이것도 킬각 낼만한데 다음번에 대포 먹을 때 한번 볼게요. 네, 이 플래시 킬각으로 대포 먹을 때 킬각 봅시다. 이렇게 첫 개 안에 톱날 단검이 나왔다? 이제 이러면은 top은 끝났어요 사실. 어? 거기서 나오면 어떻게 할 거야? 난입? 밀어. 언제 밀 거야? <laughs> 안 돼요. 이게 근데 그건 있어요 여러분. 렝가가 이게, 제이스 카운터가 렝가긴 해가지고 상성이 좀 좋긴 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시야 보입니다. 잘 가고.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제이스가 미드로밍 같네. 어? 어디가? 빛의 망토? 난입으로 빨라지게 해놓고 깔끔하게. 미포는 살려줄게요. 렝가 장인이시니까 실제 백사자 키워보실 생각 없으세요? 그 고양이는 생각이 있긴 합니다. 백사자는 좀 너무 부담스러운데? 이거 앨리스 불러가지고 한 번 더 잡자. 긁혀버렸네? 와, 몇 칸 먹는 거야? 너무 맛있는데 그냥? 너무 달아. 그냥 이빨 다 썩어. 4칸 먹었어 지금. 오야. 제이스 화났다 지금. 감정적이야 지금 제이스. 앨리스 아직 옆에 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자. <laughs> 제이스는 울고 있다. 라인 최대한 태울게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라인 최대한 태우고 포탑 부수기. 아야야야. 어디 한번 로밍을 가볼까? 라인전도 끝났겠다. 한번 로밍 가볼게요. 깜짝아. 안 돼요. 여기까지.
제압되어
와, 나 죽었다. 잡을 수 있나요? 에코가 세구나. 이쪽으로 에코가 한번 오지 않을까? 에코야 놀자. <laughs> 어디가? 잡긴 했어. 오케이, 이걸 살아? <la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쓰레쉬. 나이스. 우리 팀 잘하는데? 그럼 공 키고 제이스 괴롭히러 갈게요. 제이스야 미안하다. <laughs> 제이스야 미안하다. 1kill 9death네. 이건 좀 아니지 않나요? 이렐리아 먼저 볼게요. 이렐리아 쪽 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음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월식으로 한 턴 빠지고. 오, 나이스. 좋은데?
적을
유미까지? 이리와. <laughs> 3코어 중무가 요새 좀 좋더라. 중무로 갑시다. 이렐리아 선 렝가궁에 다 보이는데?
오야, 난입. <laughs> 한 턴 빨아주고? 얼식으로 피읍? 어떤데? 이게 어그로 핑퐁이지. 너에게 다 킬을! <laughs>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잡아주고. 잘 가고.
적의 억제기를
끝낼만한가?
더블 킬, 더블 킬.
끝내, 끝내, 끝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깔끔하게 캐리했다. GG. 딜량 2등. 까비. 오케이, nice GG. 자자자, 본계정 랭크고.
환영합니다.
상대탑이 우르곳 장인분이네. 아니, 우르곳 진짜 100만 년 만에 만나는데. 아니, 심지어 착취 우르곳이야. 그랜드 마스터 우르곳 장인분이네요. 오, 신기하다. 아니, 어떻게 플레이 하시길래 우르곳으로 그마야? 우르곳은 옛날부터 좀 유명했어요. 1레벨에 1레벨만 조심하면 이겨. 저 1레벨 평타가 진짜 아프거든요. 와, 근데 우르곳이랑 라인전 하는 거 진짜 오랜만이다.
First Blood.
와, 와, 아픈데요? 아, 근데 솔킬 마려운데. 어? 와, 위험했다. 아, 저 우르곳의 필살기인가봐, 저게. 타워 뒤로 넘기기. 신지드 느낌 나긴 하네. 아니, 살짝 어이없는데? W 빠졌다. W 빠졌을 때 딜 간다는 마인드. 그리고 W 빠지면은 딜이 생각보다 없거든요. 오케이. <laughs> 솔킬 마렵다. 어? 리산드라가 다이브하러 온대요. 제조를 좀 해놓자 그러면. 가자! 일단 잡았어. 어! <gasps> 나 끌려간 줄 알았네. 어이, 놀래라. <laughs> 힘들게 잡았다. 아, 잠깐만. 아니라고 해줘.
처형되었습니다.
또 이제 죽으면은 뭐가 좋냐? 이동속도 부스트가 있기 때문에 깔끔하죠?
오, 야, 잡긴 했는데. 나이스. 오! 오. <laughs> 어? 형, Q, 여기까지. W로만 좀 딜교해야겠다. Q 데미지보다 W 데미지가 더 센데요? Top 오면 안 되나? 가자. 제가 먼저 갈게요. 끌려갈 때 강화 W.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요? <laughs> 이런 식으로 우르곳 궁도 풀려요. 흔한 장면은 아니긴 한데 미리 그래서 4stack을 좀 장전해놓고 있어야 돼. <laughs> 이거 진짜 보기 힘든 장면인데 이게 우르곳 때 렝가가 <laughs> 많이 나오는 장면이 아니라. 얘들아 나 내려간다.
날뛰고 있습니다.
애들아?
적이 학살
형들. 와, 미포 뭔 일이야. 꿀열매. 와. <laughs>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까비.
게임을
GG. 와, 잠깐만. 챌린저 뽀삐 장인인데? 뽀삐 270만 점? 좀 어렵긴 해. 선제 공격 너무 맛있고. 어? <laughs> 너무 맛있고.
미니언들이 생성되어
산타인데요, 산타? 산타가 따로 없잖아, 이건. 와, 그냥 너무 맛있어. 어떡해. 이빨 쏟겠다, 그냥. 와드까지 부수고 킬까지 먹고 뽀삐 스펠까지 다 빼버리는. 선제 공격 한 번 더 줘. 맛있고. 천천히 할게요. 뭐 니달리 top 한 번 더 와? 달리형. 이거 니달리 옆에 와가지고 좀 더 빡세게 딜교를 해놓긴 했는데.
<laughs> 뽀삐 인생 망했는데? 와, 니달리 이걸 이렉뱅으로 오네. 오? 오? <laughs> 아, 또, 이 고구마 두 개가 날 살렸어, 방금. 달리형. 아, <laughs> 나이스. 믿고 있었다고? 안 돼요. 오, 죽을 뻔했네, 레드댐 때문에. 응, 잡든가, 달리야. 가자! <laughs> 잘 가고. 벽공각 일부러 줄게요, 이거. 옆에 왔기 때문에. 나이스. 와, 근데 니달리 갱 매섭다. 맨날 필요할 때 옆에 있어, 그냥. 잘한다. 깜짝아. 피했다. 크산테가 대신 죽어? <laughs> 크산테가 대신 죽어버렸는데? 와, 저기 안 죽어요? 진짜로? 아쉬운데? 오, 뭐야? 누구세요? 에이, 저 렝가입니다. 안 돼요. <laughs> 아, <laughs> 와, 아칼리가 옆에 봐주고 있었네. 아니, 너네 집 다 뚫려, 얘들아. 챌린저 뽀삐 상대로 그래도 잘했네요. GG. Nice.